그 칠 다시 이 번부터 좀 볼게요. 여기 <clears throat> 좀 빠르게 풀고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상용 로그. 자, 칠 다시 이 번에 어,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나타나는 영이 아닌 그 무슨 부분 찾으라는 거죠, 이거?
최대값.
자, 칠판. 자, 질문이 뭐냐면 소수점 아래에서 처음으로 나타나는 영이 아닌 숫자를 구하라 이거죠. 맞죠? 맞아요? 그 정수 부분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몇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안 나오냐, 이제 자릿수를 알려주는 거고, 맞죠? 제가 지난번에 최고 자리 숫자 해가지고 알려드린 거 있죠?
네.
로그 몇, 로그 몇 사이에 끼어 있냐, 그거 찾아야 된다고 그랬지. 그게 소수점 이하로 내려가면 질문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오케이? 어, 소수점 이하로 내려가면 질문이 이렇게 바뀝니다. 어, 최고 자리 숫자가 하는 역할이 소수점 이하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뭐냐, 이제 그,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럼 뭘 찾아야 돼요? 이거 소수 부분 찾아야 되는 거 맞죠? 그래요? 어. 무슨 뭐, 뭐, 뭘 취한다? 상용 로그 취한다. 오케이. 상용 로그 취하시면은 위쪽에 지수 삼십 있죠? 앞으로 빼세요. 이렇게 삼십 빼시고 제가 이제 로그 취하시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 맞을까? 삼분의 이니까 로그 이 빼기 로그, 자, 삼으로 가도 되죠? 이렇게 돼요?
네.
상용 로그 취한 겁니다 지금. 그 다음에 그 값을 주는데 이걸 이제 일일이 다 계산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일단 자, 삼십 곱하기 안쪽에 로그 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영 점 삼영일 영 맞죠?
어, 네.
그 다음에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 영 점 사칠칠일 맞죠? 돼요? 요 안쪽에 이거 소수점 뺄셈 계산하셔야 돼 이거. 오케이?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음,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일칠육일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영 점 일칠육일.
영 점 일칠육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삼십이랑 곱하는 건데 어 그냥 소수점 하나 당기고 그 마이너스 일 점 칠육일이랑 이렇게 곱하시면 값이 똑같습니다. 그죠?
네.
요것도 이제 손수 계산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오케이? 자, 삼 곱하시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점 이팔삼.
어, 마이너스 오 점 이팔삼 나오죠.
이팔삼. 네.
자, 여기까지 일단 계산을 해야 되는 건 맞고요. 자, 그 다음에 판단해야 되는 건 뭐지?
그 다음에 그 몇 번째 자리인지.
자, 어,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이게 음수 쪽으로 넘어가면은 영 점 이팔삼을 소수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안 된다 그랬지. 그럼 어떻게 하시라 그랬죠?
정수 마이너스
음, 이게, 이게 의미하는 건 뭐라 그랬어? 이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영 점 이팔삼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소수 부분이려면 이게 양수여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음수지 않습니까? 그지? 그래서 테크닉 알려드린 거예요. 여기다가 일 더하고 여기서 일 빼시라 그랬죠. 오케이? 어, 그러면 정수 부분을 뭐라고 읽으셔야 돼요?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그렇지. 정수 부분을 마이너스 육이라고 읽으셔야 되고, 이건 이제 계산을 해서 더하기 칠, 일, 칠 이렇게 읽으셔야 되는 거 맞죠?
영 점 칠, 칠, 일, 칠. 네.
오케이. 그리고 최고자리 숫자 또는 소수점 이하로 내려갔을 때는 어, 처음으로 이제 영이 아닌 숫자가 뭐냐 그걸 구할 때 어느 부분에 집중? 여기 소수 부분에 집중합니다. 여기, 여기. 그래요? 요거? 이 소수 부분이 로그 몇하고 로그 몇 사이에 있는지를 찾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알고 있는 조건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어, 로그 이가 얼마라는 사실, 얘랑 로그 삼이 얘라는 사실밖에 없어요.
영 점 삼구육, 영 점 삼칠칠.
그죠? 그러면은 영 점 칠일칠은 얘네보단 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하나하나 좀 계산을 해보셔야 돼. 일단 첫 번째, 자, 로그 사는 얼마로 계산이 될까요? 얘가
로그 영 점, 예, 영 점 육구, 예.
자, 이 로그에 이로 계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두 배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이 값에 맞아요? 영 점 얼마? 영 점 육공이공.
영,
아직 좀 멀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로그 사 다음이 뭐예요?
네.
로그 오죠.
네.
자, 로그 오 계산법 지난번에 수업 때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일 마이너스 로그 이.
구,
오케이?
네.
또는 로그 이는 일 마이너스 로그 오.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이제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일에서 얘를 빼야 되는 거죠.
네.
영 점 구구
영 점 육, 육구, 구,
구. 맞아요. 육공구.
육 구구공 맞, 맞죠?
네.
구구육, 네.
영 점 육구구영.
이렇게 맞죠?
네.
그 다음에 로그 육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로그 육은 어, 얘가 이 곱하기 삼이라서 로그 이 더하기 어, 로그 삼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칠, 영 점 로그 삼.
얘네 두 개 더하시면 되겠죠. 얼마 나오죠?
네.
영 점
영 점 칠칠팔일 칠 팔 일.
칠 칠 팔 일 된 것 같네요. 그죠?
네.
칠칠팔일보다 작습니다. 얘가. 그죠? 따라서 영 점 저 소수 부분이요. 칠일칠이라고 하는 것은 자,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는 거냐면 어, 로그 육 미만, 그 다음에 자, 로그 어, 오 초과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로그 오, 로그 육. 오 초과.
정답이 뭐라 그랬어요? 얘가 정답이라고 했죠. 제가. 됐음? 이유는 그 이제 여기다가 정수 부분 이제 원래 뭐였냐면 마이너스 육이죠. 이유는 이렇게 해서 부등식 성질로 끌고 가면 그 이유를 찾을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어쨌든 얘가 정답이 맞아요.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얘는 뭐로, 얘 왼쪽에 있는 얘는 뭐로 바뀌냐면 자, 로그 자, 오 곱하기 마이너스 육은 로그로 표현하시면 로그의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이에요. 그거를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지. 맞아? 맞아? 어. 얘가 지금 얘입니다. 이게 얘예요. 됐음? 음, 그 다음에 얘 앞에 건 어떻게 바뀌어? 로그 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이런 형태로 바뀌겠죠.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됐죠? 네? 그러면은 얘는 로그 몇이었어?
얘는 로그 처음에 뭐였죠? 자, 로그 삼분의 이의 이십 제곱, 아, 삼십인가?
삼십.
어, 삼십 제곱이었잖아. 그지?
네.
그럼 부등식이 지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요 사이에, 얘 사이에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아,
그지? 그 다음에 로그 부등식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밑을 통일을 하셨으면, 로그 밑을 통일하셨으면 진수끼리의 비교로 넘어가요.
네.
그러면 얘랑 얘랑 얘를 비교하시면 되는데 이 수가 얘네들 사이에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얘는 어떻게 생긴 놈이야? 소수점 이하에 이제 공이 여섯 자리가 깔리는 건데 그 여섯 번째 숫자가 오가 나올 겁니다. 그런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정답이 오지. 됐음? 음. 그렇게 가는 거지. 다음 거 가도록 할게요. 팔 다시 이 번. 현서가 소식이 없네. 오늘 빠진다고 했었나?
아니요. 지날 거예요.
저 기범이니 저거? 어. 팔 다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그 요 기호 뭔지 아시죠?
네.
가우스라고, 가우스 기호라고 하는 거지. 맞아? 로그 A. 얘가 이다. 자, 이다. 자, 요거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일단
V,
필요 충분. 자, 보통 얘는 이제 정수 부분이 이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거든요. 안쪽의 값이 너, 안쪽의 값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 녀석의 정수 부분이 이라고 읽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러면 부등식 조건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바꾸시는 거죠. 정수 부분이 이라면 자, 로그 A의 범위는 당연히 이렇게 잡혀야지 맞는 거예요. 됐어요? 음, 실전적으로 저 부등식으로 다 바꾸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어, 자연수 A의 개수를 갖다가 찾자. 자, 요 로그를 가지고 부등식을 또 처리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보세요. 이는 로그 몇이라고 하면 될까? 야, 폰이 지금 왜 떨어지냐? 어.
로그, 잠시만.
십의 몇 제곱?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십의 세제곱.
음. 따라서 로그 날리고, 자, 따라서 자, 백보다는 크고요. 뭐가요? A가요?
천보다 작다.
천보다는 작죠. 개수는 몇 개? 천에서 백 빼면 구백.
구백. 근데 구백 개가 답이 아닌데.
당연히, 당연히 아니죠. 아직 안 풀었죠.
아, 죄송해요.
하나 더 남았잖아. 자, 이게 A 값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비슷한 물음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죠? 맞아요? 똑같이 갑니다. 어, 로그 자, b분의 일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너네가 꼭 이거를 음수 쪽에서는 실수를 하시더라. 그지? 어, 이쪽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이거 헷갈리지 않으려면 그냥 수직선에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 영이 여기 있어.
안쪽에 얘는 이 정도쯤에 있는 수를 의미해요. 그죠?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주장하는 거니까. 동의하시죠? 어. 그러면 정수 부분이 일단은 그러니까 이거의 수 표현 자체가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 있는 수를 의미하는 거지. 그지? 그럼 부등식 작성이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는 거지. 자, 로그 이분의 일, 영을 넘지 못함. 이렇게. 돼? 음. 그럼 똑같이 이제 요 안쪽을, 요 앞쪽이랑 뒤쪽을 그 로그 표현으로 바꿔요. 그 로그 표현으로 바꾸면 얘는 로그 뭐 몇으로 바꿀 수 있어?
십분의 일.
그렇지. 로그 자 십분의 아니야. 요걸 이렇게 갑시다. 어, 이쪽을 바꿉시다. 여기 자, 이 부분을 바꾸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요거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에 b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각각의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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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부등호가 뒤집혀요. 어. 자, 영 초과 자, 로그 b 이하 일 이렇게 바뀝니다.
영.
맞죠? 그럼 따라서 영, 영이라는 표현은 진수가 일일 때 값이 영이 나와야 돼. 그지? 얘는 로그 일인 거야 그냥. 됐음? 그리고 자, 로그 자, b 자, 로그 십 이렇게 되니까 로그 날리면 일, b, 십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그래서 b의 범위가 어떻게 나옵니까? 일 초과 자, b의 범위가 자, 십 이하로 나오니까 개수 몇 개? 아홉 개. 따라서 어, b 값은 구가 되는 겁니다. 됐죠? a랑 b랑 더하는 걸까요? 음, 구백구가 정답이겠죠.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팔 다시 삼. 에, 가조건 또 나왔다. 가조건 봐봐. 어떻게 바꾸면 될까? 자, 로그 x가 자, 가우스 딱 씌우면 얼마래요? 얼마?
사.
사. 정수 부분이 몇이란 소리야?
아, 이상.
사란 소리죠. 따라서 로그 x의 범위는 사 이상 오 미만 이렇게 바꿔서 조건을 쓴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선 나 조건에 대한 시선이 중요합니다. 오케이? 나 조건에 대한 시선이 중요한데 잘 봐라. 너가 이 녀석의 정수 부분을 사라고 주장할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개념이 뭐냐면 개념이 자, 로그 x라고 적으면 이 표현 자체가 의미하는 게 자, 로그 x의 무슨 부분? 정수 부분을 뜻합니다. 되죠? 그러면 소수 부분은 원래 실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나오는 게 실수 부분이잖아. 그지? 즉 원래 실수 로그 x에서 정수 부분에 해당하는 가우스 로그 x를 빼면 얘가 의미하는 게 로그 x의 무슨 부분이라고요? 소수 부분이라고요. 이렇게 읽혀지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됐나? 돼요? 어, 이렇게 읽혀지는 거 맞지? 맞아? 그리고 나서 나 조건을 쳐다봐봐. 거기 나 조건 쳐다보시면은 로그 x제곱에서 가우스 로그 x제곱 빼고 있죠. 이거 무슨 의미라고요?
그 로그 x제곱은 소수잖아.
음, 이것의 다 소수 부분이라고 읽혀지지. 맞니? 맞아? 좌변이 이렇게 그냥 읽혀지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이퀄이에요. 이퀄. 그 다음에 똑같이 읽으시면 되겠죠. 로그 뭐에? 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이라고 읽혀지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돼요? 그럼 뭐야? 이게 무슨 조건이야? 소수 부분이 서로 같을 조건에 해당합니다. 그죠? 그럼 소수 부분이 같으면 두 로그 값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빼야지 소수 부분이 날아가면서 뭐가 된다?
좀
정수가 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지? 자, 로그 x 제곱에서 자, 로그 x분의 일을 빼면 그 값이 뭐가 된다? 정수가 되는 조건으로 바꿔서 읽으시라는 거예요. 그죠? 얘는 이 로그 x고 얘는 마이너스 로그 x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x라서 계산하면 삼 로그 x 나오지 않습니까? 얘가 정수예요. 근데 자, 주어진 부등식에 따라서 여기 어, 얘는 자, 몇 배 하시면 될까?
세,
음, 세 배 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십이 이상, 여기가 십오 미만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정수가 될 수 있는 것들을 딱 따져보면요. 얘가 될 수 있는 값 자체가 뭐랑 뭐랑 뭐밖에 없어요.
십이,
어, 십이, 십삼, 십사까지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로그 값을 조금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삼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이, 자, 그 다음 처리는 이렇게 합니다. 자, 삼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이 자, 십이, 십삼, 십사밖에 없다면 다 각변을 이제 삼으로 나눠서요. 자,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니까 삼으로 나누, 나누시는 거죠. 사, 그리고 삼분의 자, 십삼, 그리고 삼분의 십사가 되겠죠. 됩니까? 자, 찾아야 되는 걸 마지막에 확인을 딱 하시면 어, 모든 실수 x값의 곱을 찾아야 된다. x까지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다 십의 거듭 제곱으로 표현이 될 거고 x는 자, 십의 네 제곱, 십의 삼분의 십삼 제곱, 십의 삼분의 십사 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그리고 소수 부분이 같을 조건에 의하면 얘네들이 다 정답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네들을 다 싹 다 곱하면 k라고 하는 거는 이 x값들의 곱이니까요. 자, 지수 법칙에 따라서 사 더하기 자, 삼분의 십삼 더하기 삼분의 십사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네.
삼분의 이십칠이라서 구예요. 구. 구 더하기 사는 십삼. 따라서 k는 십의 십삼 제곱입니다. 여기까지 도착. 마지막 물음은 또 뭐예요? 로그 k를 찾아라. 자, 로그 k는 그렇죠. 자, 로그에 어, 십의 십삼 제곱이고 얘를 빼면 십삼 나가고 로그는 이렇게 날리면 되는 거죠. 정답이 십삼입니다. 이렇게.
이제 화장실 좀 갔다 와.
갔다 오세요.
괜찮을까요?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 좀 경험해보시라고. 알겠지? 이거는 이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도 다 성립하는 내용. 오케이? 굳이 로그가 아니어도 그냥 가우스 x의 의미는 x의 정수 부분, 그 다음에 x에서 가우스 x를 빼면 x의 소수 부분, 이렇게 읽혀지는 거예요. 일반, 일반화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구 다시 이 번 볼게요. 자, 어떤 놀이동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년 전에는 연간 그 방문객이 백만 명, 매년 피 퍼센트씩 꾸준히 증가한다. 오케이? 자, 연간 방, 방문객이 천이백육십만 명 수준이라고 한다. P의 값을 갖다가 찾으시오. 십 년의 세월이 흐른 거죠? 맞죠? 그럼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십 년 전에 백만 명이었죠. 거기다가 연간 얼마만큼 증가? 피 퍼센트니까 너네 어떻게 표현할래 여기?
피의 십 제곱.
일 플러스 뭐 백분의 P도 가능하고요. 뭐 영 점 영 피 뭐 이런 것도 표현이 가능하죠? 뭐 이런 식으로.
에, 십칠, 십, 어,
그것의 십 제곱 열 번. 그러니까 십 년 지난 거니까. 그지? 십 년 지났더니 몇만이 됐다?
천이백, 천이백육십만.
천이백육십만이 되었다. 이걸 갖다 풀어야 됩니다. 그죠? 자, 우리 목표는 지금 뭐예요? P를 갖다가 찾는 게 목적이에요. 잘 들어. 어, 일단 첫 번째로 양변, 이거 등식 조작이니까요. 일단 만 날리세요. 그리고 백도 날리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 그럼 이제 이런 얘기지. 자, 일 점 영 피. 그것을 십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된다? 공 하나 날리고 일 점 이육 된다. 동의하십니까? 여기까지 돼요? 근데 일 점 이육이 로그 값이 나와 있어요. 거기 일, 로그 일 점 이육.
십이 점 육.
여기서 상용 로그를 취합니다. 어?
십이 점 육.
십이 점 육이네요. 자, 여기서 상용 로그를 취할게요. 여기서 음, 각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면 일 점 영 피 여기가 십 제곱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표현이 조금 이상하시면 이거를 일 플러스 백분의 P라고 하세요. 알겠죠? 제가 말하는 P의 의미는 뭐냐면 소수점 둘째 자리의 숫자가 P라는 소리야 지금 이거. 일 점 영 곱하기 P가 아니라, 알겠지? 자, 이렇게 되고 우변 어떻게 됩니까? 로그에 자, 십이 점 육이잖아요. 오케이? 근데 조건에서 지금 뭐라고 말 얘기하고 있냐면 로그에 일 점 이육이 얼마다?
영 점 육.
영 점 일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로그의 십이 점 육은 여기에서요 이렇게 읽혀지는 거죠. 일 점 이육에다가 소수점 한 칸을 땡긴 거지.
네, 네,
동의하냐? 그러면 얘는 뭐니까?
일,
로그 일 점 이육 더하기 얼마니까? 일이죠.
로그
맞아요? 음, 그니까 얘가 얼마였지? 얘가 영 점 일이니까 영 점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일 점 일 이렇게 읽혀지는 거 맞지?
일, 영 점
돼요? 그 다음에 자, 따라서 여기 지금 우변이 처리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가 일 점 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됐죠? 어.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 로그 십이 점 육이 일 점 일이라고요. 그죠? 어. 자, 여기까지 되셨나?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되냐? 요거 십 있죠? 십 내려오세요. 자, 십 로그에 일 점 영 피 여기까지가 일 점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양변을 십을 한 번 더 나눠요. 자, 따라서 로그의 일 점 영 피의 값이 자, 영 점 일일이 된다. 여기까지 도착하셨나? 근데 조건에 따라서 다시 단서조항 영 점 일일을 뭐로 계산하자? 로그 몇으로 계산하자?
일 점 육.
로그 일 점 이구로 계산하자. 나와있죠, 조건. 그리고 나서 이 양변을 비교하는 거예요. 됐죠? 오케이? 로그 밑을 통일했으니까 뭐를 비교한다? 진수가 같아야 된다. 이렇게 갑니다. 됩니까, 여기까지? 음. 자, 따라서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점, 여기서부터는 좀 분수 표현을 바꿀게요. 우리가 p 값을 찾아야 되니까 일 더하기 백분의 p죠? 이 값이 얼마여야 된다? 일 점 이구여야 된다. 그리고 일 양변 딱 나누면, 어, 양변 날리면 p라고 하는 게 얼마다?
영 점 이구구.
이십구. 이렇게 된다. 됐죠? p가 이십구가 나옵니다. 어, 로그 실생활 풀이는 이런 패턴으로 늘상 똑같이 진행이 돼요. 오케이? 어떤 값을 상용 로그를 취하게 되고요. 그 상용 로그 값을 단서 조항을 이제 풀어가지고 마지막에 로그 몇이 로그 몇 된다 이렇게 이제 가서 진수끼리의 비교로 미지수를 구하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여기까지죠? 어, 하나 더 남았네? 자, 한 장 넘겨볼게요. 십 다시 일 번. 자, x는 다섯 자리의 수이고, 어. 자, 번역 좀 하자. 자, 로그 x의 자, 정수 부분이 얼마다? 번역하세요. 얼마? 얘들아, 로그, 자, 음? 얘들아, 백은 몇 자리 자연수야?
두 자리.
세 자리.
세 자리. 아, 세 자리.
백은 세 자리 자연수입니다. 맞죠? 로그 백은 얼마예요?
세 자리.
이죠.
예.
자릿수에서 하나가 빠지는 게 정수 부분입니다. 오케이? 얘가 다섯 자리면 정수 부분이 사겠죠.
예, 사.
이렇게. 됐음? 음, 생각 안 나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라 그랬잖아. 그지? 어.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끌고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항상 부등식 조건입니다. 이렇게.
동의하시죠? 음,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게 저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어, 로그 x와 소수 부분이 같을 조건이잖아. 소수 부분이 같으면 이제 더한다, 뺀다? 어, 뺀다. 뺀 게 정수다. 이렇게 하는 거지. 바로 갈게. 아까 했던 패턴이랑 똑같죠? 어, 로그 x 마이너스 자, 로그에 자, x 제곱분의 일이죠. 얘는 마이너스 몇 제곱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예, 삼 로그 x 나오는 거 맞지? 됩니까? 음. 자, 삼 로그 x니까 요 부등식 조건에서 세 배를 또 하시면 됩니다. 아까랑 패턴이 똑같네요. 그죠? 그러면 십이 이상 자, 삼 로그 x가 자, 십오가 되는데, 오케이? 지금 조건이 뭐냐면 뺐으니까 얘가 정수여야 돼. 그죠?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정수는 다시 십이, 십삼, 십사가 되고요. 따라서 로그 x가 될 수 있는 것은 아까랑 똑같아요. 사, 삼분의 십삼, 삼분의 십사 이렇게 될 겁니다. 됩니까? 음. 정답이 뭐예요? x까지 넘어가는 거죠? x는 따라서 십의 네 제곱, 자, 십의 삼분의 십삼 제곱, 자, 십의 삼분의 십사 제곱. 이게 세 개가 정답. 이렇게, 이렇게. 자, 다음 이 번. 자, 이 번에서는 지금 부등식 자체를 줘버리죠. 백 초과 x. 자, 천 미만이다. 됐습니까? 로그를 이제 각변의 로그를 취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
어, 이보다 크고 로그 x가 자, 삼보다 작다. 정수 부분이 이겠죠? 맞죠? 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자, 요렇게 일단 따져놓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인 조건이죠. 이건 더해야 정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주의점이 뭐였습니까? 로그 x제곱이랑 로그 루트 x 각각은 정수가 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죠? 오케이. 자, 따라서 여기도 지금 자, 로그 x제곱 더하기 자, 로그의 루트 x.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정수 조건 처리하겠습니다. 요거. 자, 얘는 자, 이 로그 자, x 더하기 얘는 이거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튀어나오면 이분의 일의 로그의 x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결국에 이분의 어, 오 로그 자, x 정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현재 정수 조건이죠. 자, 부등식 끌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의 오 곱하시는 거거든요. 그죠? 따라서 오 초과 자, 이분의 오 로그 x 값이 자, 뭘 넘을 수 없다. 이분의 자, 십오를 넘을 수 없고요. 칠 점 오예요, 얘. 이렇게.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정수값은 몇이랑 몇밖에 없, 없을까요? 육이랑 칠밖에 없으시겠죠. 돼요? 자, 따라서 자, 로그 x는 로그 x는 오분의 일 곱하셔야 돼요. 오분의 이 역수니까. 어, 오분의 십이 하나 나오고 오분의 십사 이렇게 나오니까 x값 두 개 나옵니다. 자, 십에 오분의 십이, 자, 그리고 십에 오분의 십사 요렇게 다 두 개 나오겠네요. 됐죠? 음.
어, 어떤 것도 십의 자연수 제곱 없습니다. 그죠? 둘 다 정답이 되는 거예요. 정수가 아니니까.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지금 요 소수 부분, 정수 부분은 딱 요 정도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거든? 더 어렵게 안 나와. 알겠지? 소수 부분의 합이 정수일 조건 또는 차가 정수일 조건은 요 정도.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더 개념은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서. 어, 지금 이거 끝난 거거든요. 이거 이거 끝났거든요. 오케이? 제가 좀 시간 좀 드릴 거고요. 자, 우선순위부터 조금 말씀드릴게. 그 지난 시간에 그 주간 테스트 오답 안 고치신 분들 제가 체크해놨는데 어 이거 일 순위 지금 뭐, 지금 먼저 고치세요. 이거. 오케이? 어 이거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지난 지난번에 나갔던 계산 프린트 있죠? 오케이? 듣고 있니?
네.
어 계산 프린트 마무리하세요. 알겠죠? 그 프린트까지 마무리 되신 분들은 알피엠 오늘 풀어온 거 오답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 알피엠 오답까지 다 마무리하시면 뭐 한다? 저한테 말씀하세요. 알겠죠? 오늘 과제까지 오답이 처리가 다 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어, 상용로그 계산 프린트 하나 나갈 겁니다, 오늘. 오케이? 음. 진짜.